안녕하세요. 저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약속했던 이십 대 여성입니다. 마마보이도 아니고 파파보이인 남자친구가 징글징글해서 결혼 깨버렸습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여섯 살 차이로 취업 준비를 하는 영어학원에서 만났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한 뒤 첫 취업을 준비 중이었고 남자친구는 이직을 준비하면서 그에 필요한 영어 성적을 위해 학원을 다닌다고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이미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저는 남자친구에게 취업에 관해서 많은 질문을 하게 되었고 그러다가 사귀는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어요. 그동안 또래 남자친구만 만나다가 직장인인 남자친구를 만나니 모든 것이 어른스럽고 멋져 보였습니다. 함께 공부하고 응원하며 사귄 지 사 개월이 지날 무렵 저는 원하던 기업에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회사에 지원한 남자친구는 이직에 성공하지 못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저희 관계가 소원해지거나 달라지진 않았지만요. 적어도 저는 그렇게 믿으며 지냈던 것 같습니다. 이후로 제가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면서 남자친구가 저를 많이 단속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잠깐이라도 통화하길 원했고 제가 언제 퇴근하는지 그 시간도 꼭 확인하더라고요. 친구들은 숨막히지 않냐고 저를 걱정했지만 사귄 지 일 년도 되지 않았을 무렵이었기에 저는 남자친구의 그런 관심이 싫지만은 않았습니다. 물론 회식이나 야근이 있을 때도 무조건 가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는 그의 억지가 답답한 때도 있었지만요. 그래도 저를 정말 많이 사랑해서 그런다고 생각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런 남자친구의 마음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 다른 동료들 그중에서도 남자 동료들과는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조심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던 건지 제가 입사한 지 일 년이 좀 지났을 무렵 남자친구는 더는 못 기다리겠다며 이제 결혼하자며 저를 재촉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저는 스물다섯 살이었습니다. 들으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회사 생활도 오래 하고 싶었고 결혼하기 전에 혼자 여행도 다녀보고 싶었고 여러 가지 꿈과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가 결혼하자고 했을 때 많이 부담스러웠습니다. 오랜 고민 끝에 저는 남자친구에게 당장 결혼 생각은 없다고 솔직하게 털어놓게 되었어요. 만약에 지금 당장 결혼 상대가 필요한 거면 다른 사람을 찾으라고요. 남자친구는 충격이 큰 듯한 표정이었어요. 그러더니 잠깐이라며 어디론가 전화를 걸더라고요. 저는 음료를 마시며 남자친구의 눈치를 슬쩍 살피었습니다. 그러다 의도치 않게 전화기 밖으로 새어나오는 통화 내용을 듣게 되었는데 상대는 남자친구의 아버님이셨어요. 이 상황에 왜 아버님한테 전화를 거는 거지 생각하는 순간 남자친구가 알겠다며 전화를 끊더라고요.
제가 남자친구에게 아버님이랑 통화했냐고 물으니 순순히 그렇다고 대답하더라고요. 설마 우리 이야기를 한 거냐고 하니까 자기 머리로는 납득도 안 되고 속상해서 조언을 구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듣는데 어이가 없었지만 한편으로는 그 정도로 충격이 컸나 싶어서 더 말은 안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런 제 속을 알아챘는지 어쨌는지 일단 제 마음은 잘 알겠다며 대화 주제를 자연스럽게 옮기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말 나온 김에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확실히 정리해주길 바랬지만 저 역시 남자친구를 사랑했기에 남자친구가 행여 그럼 그냥 헤어지자라고 말할까봐 조마조마하더라고요. 솔직한 마음으로는 남자친구가 저에게 좀 더 생각할 시간을 줬으면 했지 진짜로 헤어지고 싶었던 건 아니니까요. 그렇게 남자친구도 저도 살얼음판을 걷는 듯이 며칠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날도 남자친구와 그냥 일상적인 연락을 주고받으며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의 부모님께서 저를 만나고 싶다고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저는 부담스러운 마음에 어떻게든 거절하고 싶었지만 언제든 괜찮으니 연락만 달라는 어른들에게 무조건 싫다고 하는 것도 예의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결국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 뵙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잘 지내셨냐고 여쭙습니다. 그러자 아버님이 저를 약간 화난 듯이 쳐다보시면서 단도직입적으로 저에게 왜 결혼을 안 하겠다고 했냐고 물어보셨습니다. 대충 둘러댈 문제도 아니고 해서 남자친구에게 말했던 것처럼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아직 나이도 어리고 결혼에 대해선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요. 저희 친정에서도 아직 어린 딸을 시집 보내는 건 내키지 않는다 하셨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 아버님은 요새 젊은 애들은 정말 당돌하다면서 한마디 하셨습니다. 저를 향해 너를 만나느라 우리 아들이 이 집도 결국 실패하고 저렇게 나이만 들어가는데 제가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냐 물으셨어요. 결혼할 나이에 남자를 저렇게 홀려놓고 이건 정말 너무한 거라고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라고 호통을 치시는데 그 소리가 얼마나 크던지 카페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 저희 테이블만 쳐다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생각지도 못했던 남자친구 아버님의 주장이 얼마나 황당하던지 등줄기에서 식은땀이 다 나더라고요. 남자친구 아버님은 남녀 사이라는 게 다 타이밍이 있는 거라면서 제 인생에 저를 저렇게 사랑해주는 남자가 또 있을 것 같냐고 우리 아들이지만 참 괜찮은 놈이라면서 당신을 믿고 시집오라 하셨습니다.
시어머니도 우리 집은 시집살이 같은 것도 없고 제사도 없다면서 잘 생각해보라고 말을 보태셨고요. 그날 밤 퇴근 후 친정 부모님께 낮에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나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습니다. 친정어머니는 남자친구가 저를 어지간히 좋아하나 보다며 저에게 여자는 나를 사랑해주는 남자를 만나는 게 제일 행복이라고 저더러 무조건 결혼하긴 싫다 생각하지 말고 잘 생각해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친정아버지는 생각이 좀 다르셨어요. 남자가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직접 나서서 해야지. 나이가 몇 살인데 부모를 앞장 세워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냐고요. 다른 문제도 아니고 저를 설득하는 일인데 본인은 속 빠진 게 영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서 혀를 차셨습니다. 친정 아버지 말씀을 듣고 나서야 왜 남자친구 부모님을 뵙고 난 후 제 마음이 찜찜했던 건지 스스로 납득이 가더라고요. 그 다음 날 오후가 돼서야 남자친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에게 어제 생각 좀 해봤냐고 묻더라고요. 제가 무슨 생각이냐고 시치미를 뗐습니다. 남자친구가 먼저 어제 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꺼내기 전에는 절대로 한마디도 하지 않을 심산이었거든요. 남자친구는 제 반응이 당황한 듯 약간 뜸을 들이더니 우리 부모님 만나지 않았냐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났다고 그런데 좀 어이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가 한다는 말이 그럼 우리 아빠가 자기한테 설명 잘 해주셨을 텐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 말이 있으면 나한테 직접 하면 되지 않냐고 왜 그걸 아버님을 시켰냐고 하니까 남자친구는 오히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자식이 부모한테 당연히 상의하고 부탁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정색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오빠한테 오빠 나이가 몇 살인데 상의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지 그런 것도 구분을 못하냐고 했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나이값 좀 하라고 소리를 치고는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정말 농담이 아니고 한두 시간 지나니까 또 아버님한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버님은 저에게 너 어떻게 나이가 여섯 살이나 많은 사람한테 이래라 저래라 말을 할 수 있냐며 화를 내시더군요. 그러면서 남자친구가 성격이 워낙 신중하고 부모님 의견을 존중하는 편이라 상의를 자주 하는 것뿐인데 저더러 왜 부모 자식 사이를 이간질하려 드냐고 아주 못됐다고 그러시더군요. 저는 아까 남자친구랑 통화하면서 이미 결혼은 안 하려고 마음을 먹었기에 더는 할 말 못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아무 때나 불쑥불쑥 전화 주시는 거 굉장히 불쾌하다고 말했죠. 그러자 아버님이 시아버지가 며느리 될 사람한테 전화하는 것도 눈치를 봐야 하냐고 저한테 소리를 치시더라고요. 저는 소리 지르지 마시라고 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남편은 함께 목표를 세우고 같이 달려나갈 수 있는 정신적으로 성숙한 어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가 지금 저에게 보여주는 이 모습들은 철부지 어린아이가 부모님을 졸라서 갖고 싶은 걸 손에 넣고 싶어하는 것으로만 보인다고요. 그러자 남자친구의 아버님은 말을 잇지 못하시고 허험한 연신 내뱉으시더니 그래, 너 잘났다. 전화 끊자 라고 말하고는 전화를 끊어버리더라고요. 여기서 끝났으면 참 좋았겠지만 진짜 사건은 지난 주말에 일어나게 됩니다. 남자친구와 헤어지니 주말에 할 일도 없어서 모처럼 부모님하고 저녁 식사를 같이 한 뒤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우리 집 벨을 누르더군요. 집에 찾아온 건 다름이 아닌 남자친구와 남자친구의 아버님이셨습니다. 어이가 없어서 이 문을 열어야 하나 말아야 잠깐 고민했어요. 아버지가 그들을 지켜보고는 저 미친 인간들이라며 혀를 차시며 아주 단판을 봐야겠다고 당장 문을 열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한테 그냥 상종을 안 하는 게 낫지 않겠냐고 했지만 아버지는 저런 놈들은 뜨거운 맛 좀 봐야 한다며 저에게 걱정 말라고 하셨습니다. 현관문을 여니 남자친구는 지 아빠 뒤에 숨어서는 절 보더니 잘 지냈냐고 묻더라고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지금 뭐 하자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의 아버님이 저더러 말투가 그게 뭐냐고, 그리고 어른을 봤으면 인사를 해야 할 거 아니냐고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그러자 저희 아버지도 아무 말도 없이 밤늦게 남의 집에 왔으면 그쪽에서 먼저 죄송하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받아치셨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아버지가 남자친구에게 너는 우리 딸이랑 결혼하고 싶다던 놈이 뭐가 무서워서 네 아버지까지 데리고 왔냐고, 그런 깡다구로 우리 딸하고 살려고 그랬냐며 웃긴 자식이라고 한마디 하셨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 아버지가 지금 우리 아들한테 뭐라고 한 거냐며 그쪽이나 딸 단속 잘하라고 결혼할 생각도 없이 남자나 만나고 다니는 게 정상이냐고 하더라고요. 그러자 저희 아버지도 그쪽 아들은 입도 없냐고 아버지 돌아가시면 절에서 어떻게 사냐고 혀를 차셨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 아버지가 순간 주먹을 뻗어 저희 아버지를 한 대 치려고 하셨고 그때부터는 무슨 십 대 애들 싸우듯이 싸움이 났습니다. 엎어치고 맺히고 난리가 났어요. 결국 저희 어머니가 보다 못해 경찰을 부르셨고 두 분은 경찰서에 같이 가셨습니다. 남자친구는 꿀먹은 벙어리 마냥 있었기에 제가 상황 설명을 했고 결국 저희 아버지는 정당방위로 풀려나시면서 그쪽을 주거침입으로 신고하셨습니다. 그제서야 상황 파악이 된 듯 남자친구의 아버지는 뭘 또 신고까지 하냐며 미안하게 됐다고 자식일이라 앞뒤 상황 파악을 제대로 못했다며 저에게 미안하다 하셨습니다.
저희 아버지한테도 죄송하게 됐다며 한 번만 이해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아버지는 그럼 두 번 다시 우리 딸 앞에 나타나지 말고 아까 우리 딸한테 막말한 것도 진심으로 사과하라고, 그러면 신고한 건 거두겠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저는 찌질한 남자친구와 안전하게 이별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진정한 어른은 무엇인지 진지하게 성찰해보게 되었네요. 당분간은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나씩 해가며 혼자서도 즐겁게 지내보려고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